궤양성 대장염은 완치가 되는 질환은 아닙니다. 근데 꼭 이해하셔야 되는 게 완치가 불가능하다는 것과 치료가 불가능하다는 건 다른 얘기고요. 궤양성 대장염은 치료가 가능한 질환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강남세브란스병원 염증성 장질환 클리닉 소화기내과 천재영,
대장항문외과 박은정입니다.
염증성 장질환은 장의 만성적인 염증이 발생하는 원인 불명의 질환입니다. 궤양성 대장염은 그 중에서 대표적인 염증성 장질환 중 하나이고요. 염증성 장질환 환자들은 이 장염으로 인한 위장관 증상으로 보통 내원하시지만 다양한 장외 증상, 전신 증상도 있고 또 다른 질환들도 많이 연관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최적의 치료를 위해서는 염증성 장질환 전문 소화기내과 의사 선생님들뿐만 아니라 류마티스내과, 외과, 안과, 피부과 등 염증성 장질환을 전문으로 진료를 하고 계시는 다양한 전문가들을 필요로 합니다. 저희 염증성 장질환 클리닉은 대장항문외과에서는 수술적인 치료를 담당을 하고 있지만 또 각 분야의 교수님들과 긴밀한 소통을 통해서 염증성 장질환 환자분들께 최적의 다학제 진료를 제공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오늘 저희가 궤양성 대장염의 최신 치료와 또 관리 노하우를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염증성 장질환은 크게 크론병하고 궤양성 대장염으로 나뉘는데요. 두 질환은 비슷하지만 사실 많이 다른 질환입니다. 이 크론병은 입부터 항문까지 이 위장관 전체에 걸쳐서 깊은 궤양이 띄엄띄엄 비연속적으로 발생하는 질환인 반면에 궤양성 대장염은 대장에만 국한돼서 얕은 궤양성 염증이 발생하는 그런 질환입니다. 박은정 교수님, 이 궤양성 대장염이 얼마나 많이 늘어나고 있죠?
어, 이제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최근 십 년간 사이에 국내 궤양성 대장염 환자분들이 육십육 퍼센트 정도 증가를 했습니다. 작년, 어, 우리나라 기준으로 유병 환자 수 오만 명을 돌파를 했습니다. 천 명당 한 명, 즉 영 점 일 퍼센트가 궤양성 대장염 환자로 집계가 돼서 적진 않은 숫자로 볼 수 있습니다.
궤양성 대장염은 국가에서 지정한 만성 난치성 질환인데 희귀질환은 아닙니다. 희귀질환은 우리나라 전체 유병 환자 수 이만 명을 기준으로 합니다. 그런데 말씀 들으신 것처럼 궤양성 대장염 환자 수는 오만 명이니까 희귀질환은 아닌 거죠.
근데 이제 산정특례 질환을 크게 이 희귀질환과 만성 난치성 질환으로 분류하고 있기 때문에 궤양성 대장염은 이 산정특례 제도의 혜택을 받으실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궤양성 대장염 환자들은 진단 이후에 이 산정특례를 신청을 하면 그 전체 진료비 중에 급여 항목에 대해서 본인 부담금 십 퍼센트만 지급하는 그런 혜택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박은정 교수님, 그러면 아마 이 보시는 분들이 어떤 분들이 궤양성 대장염 잘 생기는지 되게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어, 궤양성 대장염은 보시는 것처럼 십 대에서 이십 대 주로 발생하는 크론병과는 좀 다른 패턴을 보이고 있습니다. 어, 보통은 크론병이 이 십 대에서 이십 대 젊은 남성 환자분들한테 많이 이제 발병을 보이는 경향이 좀 있고, 궤양성 대장염의 경우에는 성인이면 어, 성별이나 나이 상관없이 누구나 발생할 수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 국내랑 외국이 조금 다른 패턴을 보이는 것 같아요. 최근에는요. 이 외국과 달리 국내 궤양성 대장염 환자에서는 육십 대 환자가 궤양성 대장염에 걸릴 위험이 전체 연령 중에서 가장 높은 것으로 최근에 보이고 있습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 아마 궁금하실 텐데 다음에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천재영 교수님, 궤양성 대장염의 발병 원인은 어떻게 되나요?
이 궤양성 대장염은 사실 원인을 모르는 이 만성 염증 질환이긴 합니다. 근데 사실 원인을 전혀 모르는 게 아니고 정확히 얘기하면 원인이 너무 복잡하고 다양해서 하나로 설명할 수가 없다라는 표현이 적절할 것 같아요. 이 백여 개 이상의 연관 유전자가 밝혀져 있지만 저희가 유전 질환이라고 생각하지는 않고요. 많은 환경적인 요인들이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면 서구화된 식습관이나 장내 미생물의 변화, 또 장관 내에 면역 시스템의 이상이 발생하는 등 이 궤양성 대장염의 발병 원인은 굉장히 어, 다양하게 있습니다. 그래서 한마디로 그 원인과 발병 기전이 너무 복잡해서 간단하게 설명하기 어렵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어요. 이 궤양성 대장염의 가장 흔한 증상 네 가지를 한번 기억을 해 보십시오. 첫 번째, 급하게 화장실에 뛰어가서 변을 보는 급박변. 두 번째는 설사 또는 잦은 대변 횟수. 세 번째는 혈변. 그리고 네 번째는 배변 습관의 변화와 발생된 복통입니다. 만약 이런 증상이 이 주 이내에 좀 있다가 사라진다면 괜찮지만 이 주 이상 지속된다면 급성 장염이 아니라 이 만성 장염, 궤양성 대장염일 수 있기 때문에 정밀 검사를 받으셔야 됩니다.
저희가 소화기내과로 환자분을 보내게 되면 어떤 검사를 또 하시게 되는지요?
궤양성 대장염이 의심되는 환자라면 꼭 받으셔야 되는 검사 한 가지는 바로 대장내시경입니다.
처음에는 이제 항문출혈로 치핵의 의심이 돼서 저희 과에 오시는데 어, 항문출혈이 아니라 이 장 일부 다른 부위에서 출혈이 있어서 혈변 증상으로 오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대장의 다른 부위에 어, 출혈이 없는지를 확인하기 위해서 대장 내시경 검사가 어, 혈변을 보실 때는 반드시 필요합니다.
추가로 혈액검사, 대변검사 등도 시행하는데, 그러는 이유는 일단 궤양성 대장염이 맞는지 아니면 다른 질환의 가능성은 없는지도 확인하고, 궤양성 대장염이라면 또 얼마나 심한지 그 중증도를 객관적으로 평가하기 위해서 검사를 시행합니다. 사실 흡연자가 비흡연자에 비해서 이 궤양성 대장염이 약간 덜 생기는 그런 경향은 여러 연구에서 보이고 있고 국내에서도 마찬가지 패턴을 보이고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흡연하시던 분이 담배를 끊는 순간 계속 흡연하는 분들에 비해서 궤양성 대장염이 발생할 위험이 약 이 점 사 배 증가하게 됩니다. 이 국내 중년 남성의 궤양성 대장염 발병률이 높다고 앞에서 말씀드렸는데, 그 이유 중에 하나는 아마도 이 젊어서 흡연을 하다가 뒤늦게 금연하면서 그 이후에 궤양성 대장염이 발생하는 그런 환자군이 가장 많은 연령군이기 때문일 것입니다. 그렇다고 이 흡연하는 분이 그러면 계속 담배를 피워도 되느냐, 그런 뜻은 아닙니다. 이 담배를 피다가 끊었을 때 궤양성 대장염이 발생하는 위험은 그동안 자기가 평생 피워온 이 누적 흡연량에 비례하는 게 잘 알려져 있거든요. 한마디로 말해서 많이 피면 필수록 궤양성 대장염이 담배를 끊었을 때 발생할 그 위험이 더 높아진다는 뜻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흡연하시는 분들 빨리 끊으시는 게 좋습니다.
가까운 가족 중에서 염증성 장질환 환자가 있으시면 아, 나도 어, 궤양성 대장염에 걸릴 확률이 좀 높다라고 볼 수는 있지만 네, 궤양성 대장염 환자 중에 가족력이 있는 경우가 약 십 퍼센트 미만으로 불과합니다. 구십 퍼센트 이상의 궤양성 대장염 환자는 발병과 유전 요인과의 인과성이 명확하진 않기 때문에 유전질환이라고 보기에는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네, 실제로 진료실에서 이렇게 많은 환자분들 또 그 배우자분들이 혹시라도 자녀에게 이 궤양성 대장염이 유전될까봐 걱정을 많이 하시거든요. 그런데 박은정 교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너무 염려하시지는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궤양성 대장염은 완치가 되는 질환은 아닙니다. 근데 꼭 이해하셔야 되는 게 완치가 불가능하다는 것과 치료가 불가능하다는 건 다른 얘기고요. 궤양성 대장염은 치료가 가능한 질환입니다. 왜 우리 고혈압, 당뇨 이런 만성 질환들 완치는 안 되지만 치료가 가능한 질환, 약을 잘 드시면 혈압과 혈당이 잘 조절되는 질환, 그렇게 알고 계시잖아요. 사실 궤양성 대장염도 고혈압, 당뇨처럼 같은 약물로 치료하는 만성 질환입니다.
급박변, 화장실 빨리 가고 싶은 증상들, 또 혈변이 있기 때문에 굉장히 걱정을 많이 하시면서 오시게 되고, 또 혈변을 보면서 복통이 동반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실제로 많은 궤양성 대장염 환자분들이 굉장히 피로도를 많이 느끼고 또 삶의 질 저하로 이어지기 때문에 치료가 필요합니다. 활동기에 발생한 증상을 개선하는 것이 임상관해라고 저희가 하는데, 이 관해에 도달하는 것이 우선 치료 목표가 됩니다.
이 증상이 좋아지는 게 이 치료의 목표의 전부는 아닙니다. 이 궤양성 대장염 증상이 나타나는 건 사실 빙산의 일각이거든요. 이 염증이 심하지 않으면 증상이 아예 없거나 경미한 경우들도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자꾸 저희가 불편하지만 혈액 검사도 하고 대변 검사도 해서 수치를 확인하고 중간중간에 내시경 검사도 시행해서 염증이 완전히 잘 조절되고 있는지를 확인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염증까지 완전히 소실됐다, 증상뿐만 아니라 염증도 잘 조절되고 있다라고 했을 때 우리가 비로소 완전한 치료 목표에 도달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의학적인 내성의 정의는 약의 효과가 떨어지는 걸 얘기하거든요. 근데 이 약의 기전상 그 약에 대한 그런 내성이 생겨서 약효가 떨어지는 경우는 사실 별로 없습니다. 실제로 약을 잘 복용해서 잘 조절되고 있다가 어, 재발하는 가장 흔한 원인은 약을 그런 순응도가 떨어지는 경우라고 잘 알려져 있거든요.